전북 브리핑입니다. 전북도와 전북문화관광재단은 올해 전북형 치유 관광지 10곳을 선정했습니다. 전북도는 지난달부터 시군과 치유 관광지 시설 현장 평가 등을 거쳐 4개 테마에서 10곳을 뽑았습니다. 자연과 치유 테마 관광지로 남원 지리산 운봉 백두대간 체험 휴양시설과 부안 번님네 포레도 치유정원 등 6곳이 선정됐습니다. 전통 생활문화 테마 관광지로는 임실 성수산 왕의 숲 생태관광지가, 뷰티스파 테마 우수시설로 고창 웰파크시티가 각각 이름을 올렸습니다. 도와 문화관광재단은 이들 장소를 대상으로 프로그램 신규 개발과 대표 상품 개발 지원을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치유 휴양 관광지로 브랜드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고창군이 31일 군립체육관에서 방사능 재난 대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은 전남 영광의 한빛원전에 인접한 지역 주민과 강호 항공고등학교 학생, 소방서 등 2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한빛원전 방사선 누출 상황을 가정해 진행된 훈련은 주민 대피와 방사능 오염 검사, 비상행동 요령과 같은 안전교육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방사선 유출이 시작되면 바람의 반대 방향으로 피해야 하는 등 이번 훈련을 통해 저희들도 갑작스런 비상 상황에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농가가 많은데요. 딸기를 재배하는 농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온 다습한 날씨가 빈번해지면서 탄저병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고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홍성에서 고온에서도 잘 버틸 수 있는 딸기 품종이 개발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농가에서도 이제 심어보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제 특히 이제 시들음병이나 탄저병의 저항성이 엄청나게 강한 것으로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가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고 개발도상국 지원에 나섭니다. 지난해부터 몽골 고비알타이주를 대상으로 전북 농업기술을 전수했던 전북국제교류센터는 이번 협약에 따라 오는 9월 남원시에서 몽골 연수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리 남원은 최고 품질의 농산물 생산을 위한 국제연수 사업의 최적지로 남원의 농업기술을 해외에 알릴 수 있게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상대 후보를 금전으로 매수하려 한 혐의로 전북의 한 축협 조합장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전북경찰은 위탁선거법 위반 혐의로 70대 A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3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상대 후보에게 1억 7천만 원을 주겠다고 사퇴를 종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상대 후보가 먼저 금전을 요구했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를 검찰에 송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제시의회가 제269회 임시회 2차 본회의를 열고 939억 원 규모의 김제시 올해 1차 추가 경정 예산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김제시 예산은 1조 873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또 의원 발의 조례안 등 6건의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부안 지역에서 생산되는 먹거리를 유통 단계부터 최소화해 판매하는 부안 로컬푸드 직매장이 1일부터 나흘 동안 상생 행사를 개최합니다. 개장 2주년을 맞은 로컬푸드 직매장은 농축산물과 계란류를 최대 30% 할인 판매하고 지난 한 해 동안 구입 실적이 높은 고객을 시상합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의 하루 평균 방문객 수는 300여 명으로 5월 말 기준 누적 방문객 수가 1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브리핑이었습니다.